세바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래 기다렸어요. <laughs> 네, 얼마나 오래 기다렸냐면, 지금 강의 시간 동안 기다린 게 아니고, 제가 세바시에 2012년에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죠. 7년을 기다린 것 같아요. 네, 2012년도에는 컴패션 얘기를 하러 왔고요. 오늘은 입양에 대해서, 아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어릴 때 오빠랑 둘이 자랐어요. 오빠와 둘이 외롭게 자라서 주변에 형제들이 많은 친구들을 보면 그렇게 부러웠어요. 특히 자매 있잖아요. 자매들을 보면 너무 부러운 거예요. 싸우면서도 또다시 친해지고 정말 원수 같다고도 그렇게 가까워질 수 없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나도 언니나 여자 동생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형제가 많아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럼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아, 나는 나중에 아이를 많이 낳아야지. 그래서 우리 집에 아이가 많게 해야지. 나타나타 힘들면 입양도 해야지. <laughs> 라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성인이 돼서 또 결혼을 하고 입양을 한다는 게 전혀 저한텐 새로운 일이 아니었어요. 희한하죠. 제 생각인 줄 알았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입양이라는 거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되고 많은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입양 갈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끔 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었습니다. 그렇게 입양에 관심을 갖고 입양을 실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큰딸 예은이에요. 그리고 예진이, 이렇게 두 아이를 입양을 했는데 입양을 하고서 저는 첫날부터 큰딸 예은이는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돼서, 그리고 둘째 딸 예진이는 태어난 지 세 달도 안 돼서 이렇게 2년 터울로 입양을 했는데, 우리 집에 온 첫날부터 저는 항상 붙들고 아이들을 낳아준 생모와 또 입양에 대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아무것도 잘한 게 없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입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이 아름다운 입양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저는 아무것도 이런 상 받을 자격이 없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낳아준 엄마들 어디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지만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했어요. 왜냐면은 우리 딸들이 이 기도를 아기 때부터 들으면서 무의식중으로 듣고 자랄 때 자신들을 낳아준 엄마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갖기를 바랬어요. 아이들이 나는 나를 낳아준 생모로부터 버림받은 아이야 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오히려 아, 나를 낳아서 키울 수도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엄마는, 나를 낳아준 엄마는 끝까지 나를 지켜서 내가 이렇게 세상 빛을 보게 해주었어. 너무나 감사하다. 이런 자신이 버림받은 아이가 아닌 지켜진 아이라는 그런 메시지를 갖고 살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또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때 어디선가 입양에 대해서 좀 좋지 못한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쁜 마음으로 너 입양됐다며? 라는 말을 하게 될 때, 나 입양됐어. 왜? 하면서 그 입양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갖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했고, 우리 아이들이 당당하게 입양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랬어요. 사실 입양은 상처나 쉬쉬해야 되는 그런 음지적인 일이 아니거든요. 그저 가정을 이루는 한 가지의 방법일 뿐입니다. 그리고 가정을 이루는 한 방법이기 때문에 칭찬받을 일이 아니고 <laughs> 상 받을 일이 아니고 축하받을 일입니다. 그걸 아이들이 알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정말 입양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건 그냥 또 다른 가족을 만드는 그런 한 방법일 뿐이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감사해요. 아이고, 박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우리 큰딸이 굉장히 무서움을 많이 타요. 그래서 때로는 아주 자주 밤마다 <laughs> 이렇게 저한테 와요.
그래서 어느 날 밤도 찾아와서 이렇게 또 누워요. 그래서 제가 응, 괜찮아, 괜찮아, 자자, 자자 하고 두들겨 주다가 이렇게 그 아이를 봤는데 새벽녘에 이렇게 달빛에 아이의 모습이 보이는데, 아, 우리 예은이, 예진이 내가 입양을 안 했다면 지금쯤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자라고 있을까? 이 비슷한 모습일 텐데 어떻게 자라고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너무 몸서리 쳐져요. 어딘가에서 지금 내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자라고 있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에 너무 끔찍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는 이 사랑스러운 존재조차 모를 거 아니에요. 아이들을 보면 드는 첫 번째 생각입니다. 두 번째 생각은 우리 예은이 예진이 옆에 또 다른 많은 아이들이 누워 있었는데 그 아이들 분명히 이 정도로 자라났을 텐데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자라고 있을까? 우리 예은이를 입양하고 한 달쯤 있다가 복지원에 다시 봉사를 하러 갔습니다. 아이들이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은이 옆에 누워있던 아이들 다 어떻게 됐나요? 그때 여쭤봤더니 해외 입양 가기 위해서 몇몇 아이들이 위탁가정에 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입양이 안 되고 시설로 다 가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들 어디서 어떻게 자라고 있을까? 입양은 되었을까? 끝까지 입양이 안 되었을까? 그 아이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너무나 많이 많이 미안해집니다. 제가 우리 예은이를 입양할 즈음에 읽던 책이 있어요. 세상의 모든 아이는 가정을 가질 권리가 있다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 본문 중에 있는 내용이에요. 저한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준 문구입니다. 입양은 자녀 없는 가정을 위해 아이를 찾는 일이 아니라 가정이 필요한 아이를 위해 적합한 가정을 찾는 일이다. 입양에 대한 관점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입양은 오늘 주제대로 아이들의 안전과 안정을 찾아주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맞지요? 아이들에게 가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가정 속에서 안전하고 안정을 찾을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입양에 관한 모든 것, 프로그램이라든지 절차라든지 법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아이들의 유익을 위한 그런 것이 되기를 참 바랍니다. 아동을 위한, 그리고 아동 중심이 되는, 아동이 중심이 되는 그런 입양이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우리 모두 함께 해야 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드는 생각이 우리 큰딸도 요즘 비슷한 생각이 드나 봐요. 얼마 전에는 저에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 나 어제 하루 종일 울었어. 그러더라고요. 왜 예은아, 왜 울었어? 그랬더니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상 받을 일이 아닌데 <laughs> 입양 때문에 큰 상을 받았습니다. 국민훈장 동백장이라는 상을 5월 달에 받았거든요. 그 수상 소감을 들었나 봐요. 평상시에도 많이 자주 아이들과 함께 하던 얘기였는데 이제 나이가 이렇게 드니까 또 그 말이 좀 다르게 느껴졌나 봐요. 엄마, 내 옆에 누워있던 아이들, 걔네들 지금 어디 갔을까? 내가 걔네들이 될 수도 있었는데, 걔네들이 내가 될 수도 있었는데 너무 미안했어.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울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너무나 정말 찡했습니다. 저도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리고 우리 예은이가, 예진이가 이렇게 자기와 같았던 그 아이들을 생각하며 함께 마음 아파하는 아이가 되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간혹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봐요. 아이들을 입양한 얘기를 그렇게 자꾸 얘기하다 보면 아이들이 상처받지 않나요? 하면서 걱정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겐 입양이 너무나 축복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래서 그 어떤 상처도 없습니다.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저희 모두에게, 우리 가족 모두에게 입양은 정말 기쁨이고 행복이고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상처도 없고 오히려 입양되지 못하고 정말 자기들 옆에 누워있던 아이들, 그리고 지금도 입양되지 못하고 있는, 아직 전혀 자기의 선택도 아니었고 자기가 행동했던 어떤 일에 대한 책임의 결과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240여 개의 시설에서 아이들이 마땅히 누려야 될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있고 마땅히 받아야 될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저와 우리 아이들은, 우리 가족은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고 있어요.
제가 만난 입양 가족들 참 많습니다. 그 가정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정말 밤을 새도 <laughs> 정말 끝이 안 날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한 가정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난의 집이에요. 한난의 부모님은 7명의 아이들을 입양하셨어요. 그것도 한 보육원에서요. 한나가 지금은 이미 대학원도 졸업하고 아주 컸어요. 자라면서 아빠한테 항상 물어봤대요. 아빠, 아빠는 왜 이렇게 우리를 많이 입양해요? 그랬더니 아빠가, 한나야, 내가 너네들을 입양한다고 세상이 달라지진 않아. 하지만 너희의 세상은 달라진다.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입양은 하나의 세상을 바꾸는 일입니다. 그 말씀을 하신 아빠는 몇 년 전에 출장 중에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근데 7명의 아이들 중에 많은 아이들이 컸고 막내가 이제 한 중학생이에요. 그 아이들이 엄마를 돌보고 있어요. 엄마가 말씀하십니다. 얘네들이 없었으면 나는 지금 남편이 이렇게 먼저 하늘나라에 간 다음에 살아갈 수가 없었을 거라고. 이 아이들이 얼마나 나에게 큰 힘이 되는지 모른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laughs> 크게 감탄하셔도 돼요. <laughs> 진짜 이쁘죠? <laughs> 제 보물들입니다. 제가 마지막 순간에 눈 감을 때에 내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뭘 제일 잘했을까 생각해 본다면 이 아이들의 미소를 지켜준 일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미소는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우리의 가족을 행복하게 합니다. 이 아이들 스스로를 행복하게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우리만 행복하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이쁜 딸을 주신 것도 아니고 또 이 딸들에게 가족을 준 것도 아니라는 것을요. 저는 이제 내년에 공부가 마치고 한국으로 영구 귀국을 해요. 지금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예은이 예진이가 되지 못한 또 다른 많은 아이들의 미소를 지켜주는 일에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함께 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